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과천 선관위 앞입니다. 어, 일찍 출발을 해갖고 저희들은 방역, 수-, 방역 수칙에 대한 교육을 받고 우리 총재님 오시기 전에 아주 방역에 대한 단도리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또 주차하시는 요원 지방에서도 많이 올라오실 것 같다고 주차 요원들이 또 이렇게 봉사를 하고 계시고요. 삼삼 혁명정책 국가혁명당 아주 야물딱지게 단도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어, 지금 시간이 여덟 시 한 반 됐죠? 여, 저, 이경우, 겨, 이경우 위원장님, 위원장님도 오셔갖고 방역수칙에 관한 그 설명을 많이 해주셨고요. 방역에 대해서 최대한 안전거리 지키면서 잘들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분들이 일찌감치 나오셔갖고 이렇게 수고들을 해주고 계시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허경영 부대. 허경영 팀 화이팅.
어, 유튜브에서 보신 것 같다.
네, 허경영 나 춤추는 사람.
어, 유튜브에 한 번씩 올리는 것 같아.
춤추는 사람?
아, 뭐 재룡동이라고 나오죠.
오늘 맡으신 임무가 뭐예요?
오늘요, 예, 저기 십팔 한번 바꿔보자.
아, 십팔 한번 바꿔보자?
예, 오늘 선관위 왔습니다.
아, 예. 아, 아, 아.
아, 그건 그렇고 오늘 오늘 여기 시, 시인님께서 예, 여기 오늘 거의 예비후보 등록하시는데 질서 유지를 위해서 예, 지금 교통정리하고 있습니다.
십팔 번은 창조의 의미를 담고 계셨다 하셨는데. 네네. 아, 그럼 오늘 교통정리 잘해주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허경영.
네. 예, 허경영.
십팔 한번 바꿔보자.
십팔 한번 바꿔봅시다. 화이팅!
유튜브 찍느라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아름다운 자태로 봉사 많이 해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는 분이네요.
예, 네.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
아주 거리 질서 잘 지키고 있지요, 방역. 아주 새벽부터 나오시느냐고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빨간 옷, 빨간 상징 허경영 감사드립니다.
파이팅요.
네. 아직 시간이 많이 일러서 지방에서는 아직 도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우리 허경영, 어, 후보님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전국에서 모이신 분들 참 대단하시고 존경스럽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이따가 또 하늘궁 본관, 어, 그 하늘궁에서 나오셔갖고 촬영하시, 촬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허경영.
칠십이 넘어가지고 이순우 때문에.
어? 어.